맞아.
잘 때 에어컨 키나요?
아, 근데 저 원래 켰는데 아빠가 "잘 때 에어컨 끄고 있지?" 이래 가지고 "응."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다시 끄고 자거든요. 근데 끄고 자는데 더워서 깨는 건가 한 번씩? 근데 자꾸 한 번씩 깨. 매일매일 이렇게 무조건 한 번씩 깨요, 중간에. 근데 그러면은 너무 더워 가지고 에어컨을 켜고 다시 자요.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. 근데 솔직히 에어컨 틀어도 되는 거 아니야? 왜 에어컨 틀지 말라 하지? 아니, 전기세를 내가 내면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엄마 아빠는 전기세를 내가 내는 걸 떠나서 그냥 그렇게 전기세가 많이 나오는 게 싫대요. 그래 가지고 나 24 도로 켜고 24 도로 해서 문 열어 놓고 자는데?
에어컨 예약 맞.
인버터면 그냥 켜 놓으세요. 근데 잘 때는 꺼래, 아빠가. 인버터도 잘 때 켜야 된대. 아, 꺼야 된대. 한두 시간 외출할 때 켜 놓는 건 괜찮은데 그 이상으로는 무조건 꺼 놔야 된대. 그래 가지고 상시 켜 두는 게 이득이라고? 근데 아니, 근데 내가 이래서 이걸 아빠한테 말했다가 아빠랑 싸웠어요. 그래서 언니랑도 싸워서 며칠 내내 말 안 하고 아빠랑도 며칠 내내 말 안 했어요. 왜 자꾸 그 사람들 말만 듣냐고 하면서 왜 그 사람들 말만 엄마 아빠 말은 안 듣고 왜 자꾸 그 사람들 말을 믿냐고 막 나한테 그랬어요.